음, 아이 신나. 이가인 춤추다.
너희 둘이 나란히 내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지금에 와서 하는 말이지만 이렇게 될 줄을 알았어. 이미 너무 닮아있는 너의 웃는 얼굴이 어쩜 똑같아. 찡그리는 표정도 비슷해. 정말로 인연인 것 같아. 두 사람이 행복하길, 두 사람이 영원하길, 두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. 좋겠다.
좋겠다.
함께 눈 뜰 수 있어서 좋겠다.
좋겠다.
함께 꿈꿀 수 있어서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. 좋댄다.
좋댄다.
입이 귀에 걸렸어요. 좋댄다.
좋댄다.
이런 모습 처음이야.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. 두 사람 성격 내가 아는데 안 싸우고 지낼 리가 없지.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면 책사과하기를 바래. 두 사람 아이가 태어나면 자상한 삼촌이 되어줄게. 엄마 아빠를 쏙 빼닮은 넌 아마 너무나 예쁠 거야. 두 사람이 행복하기, 두 사람이 영원하기, 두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.
우!
좋겠다.
좋겠다.
함께 눈 뜰 수 있어서 좋겠다.
좋겠다.
함께 꿈꿀 수 있어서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. 좋댄다.
좋댄다.
입이 걸렸어요. 좋댄다.
좋겠다.
이런 모습 처음이야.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. 좋겠다.
정말 부러워 죽겠다.
좋으냐 해보니까 좋으냐.
달콤한 꿀 같은 솔로 생활을
오늘 이걸로 끝,
끝이야. 축하해 정창영과 서지연.
축하해 우리 맘 모아서 상상도 못할 축하를 너에게 안겨줄게.
감사하면서 받아라. 두 사람 행복하길.